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진숙의 체포에 대해서 국힘은 경찰을 이용한 정치 탄압이다, 이렇게 또 떠들어댔습니다. 이 자들은 소년부가 구속이 되니까 전 종교인들에 대한 탄압이다, 전 종교에 대한 탄압이다, 이런 헛소리를 하더니 지금 이 이진숙이는 경찰에서 여섯 번 소환을 했는데 불응했기 때문에 체포된 거 아닙니까? 이걸 가지고 또 선동질을 하고 있는 거죠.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자들이 아닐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저 이진숙에 대한 체포 적부심은 기각돼야 된다. 이 기각. 그리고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대한민국 법질서를 세워야 되고요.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뭐 검찰이 마음에 안 든다, 그럼 검찰을 폐지하고, 경찰이 마음에 안 든다, 경찰을 탄압하고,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요. 네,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경찰청장, 국민 직선제, 경찰청장, 국민 소환제를 외쳐야 된다. 대법원장 마찬가지고 경, 검찰청 폐지도 반대하고 검찰청장에 대한 국민 소환제, 국민 직선제를 외쳐야 됩니다.